자, 첫 번째 대결을 펼칠 두 주인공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10대 학생부 누가 먼저 출격합니까?
제가 지난번에 함께 녹화를 해본 결과 기선제압에는 이분만한 분이 없습니다.
기선제압.
기선제압.
처음이든 끝이든 누가 나오건 흔들림이 없어요.
엘리트.
네, 심 같은 친구입니다. 네. 김다현!
김다현!
오!
뭐야? 다현 이기고 와, 이기고 와, 이기고 와.
자, 우리 김태우 팀장님이 누구를 선택할지.
엘리트입니다. 우리 백지예술학교에서도 엘리트예요.
백지예술학교.
예.
백지예술.
예, 백지예술학교.
백지예술.
백지예술학교. 오세요.
백지예술. 저희가 다현 양이 나오면서 가창력으로 승부를 띄워야 된다.
네. 그래요.
가창력으로.
네.
가야 됩니다.
확실한 카드를 꺼냈습니다.
박창근.
확실한 카드.
확실한 카드.
김동현.
김동현.
확실한 카드. 야, 골지피고 와. 자, 갔다 오겠습니다.
야, 세게 나오네.
그럴 것 같았어요.
예, 예. 동현 다현 붙습니다.
예.
예.
아, 지난번에 멤버였는데.
아, 속상한데.
맞아요.
뭐 서로에게 한마디씩 하죠. 그래도 멤버였는데 따뜻하게 대결 전에.
그럴까요?
따뜻하게요?
아니죠. 네.
차갑게 차갑게.
미지근하게.
사실 제가 저번에도 이겼잖아요.
이겼잖아요.
네, 근데 뭐 조금 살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대우를 하겠다.
아, 봐드릴게요.
멤버 대우.
봐드릴게요. 야.
그러니까 이기는 게 버릇이에요.
그래.
다현 양은.
둘 다 이겼던 사람이에요.
예, 예.
버릇이 없네.
예, 예. 자, 두 분 중에 김다현 양의 무대부터 시작합니다.
파이팅!
안 돼요, 안 돼! 안 돼.
승리 안 돼요.
못 이겨, 안 돼.
동현 삼촌 안 돼요, 안 돼.
와, 저 다리로 리듬 타는 거 봐, 다리로.
이미 집중 들어갔어.
들어갔어 벌써. 자, 간다, 간다, 간다.
무슨 말을 해야만이 내게로 오시렵니까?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이 내 맘을 모르시나요? 이렇다 말도 없이 떠나려만 하신답니까?
어머머머머머머.
이 가슴에 새긴 정을 그대 어찌 모르십니까? 안 돼요 안돼 그리는 못합니다.
안 돼요. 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오늘은.
울면서 애원했건만 스쳐간 세월이 나를 울리며 이 몸 홀로 어이합니까?
어떡하죠? 아, 우리 다현이가 이러면 안 돼요, 안 돼.
그리워도 보고파도 만날 수는 없는 겁니까? 마음 주고 떠나시며
중학생이지?
이 내 몸은 어이하나요? 이렇다 말도 없이 떠나려만 하신답니까? 이 가슴에 새긴 정을 그대 어찌 모르십니까? 안 돼요 안돼 그리는 못합니다. 울면서 애원했건만 스쳐간 세월이 나를 울리며 이 몸 홀로 어이합니까?
와. 뭔데? 뭐야 저게? 뭔데? 말도 안 된다.
우리 백지예술학원. 자,
야라 오다리 이겼다.
진짜 진짜.
자, 우리 원장님이 너무 좋아합니다. 원장님 너무 좋아해요.
네네. 자, 김다현 양 점수 봅니다. 안 돼요, 안 돼, 점수.
백지예술
100점입니다. 김다현 100점.
우리 애들이 이 정도예요.
김다현
저 노래 못하겠어요.
감사합니다.
이거 왜? 아, 고마워. 아, 놀림 받네. 아.
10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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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래는 10대가 만들어간다.
자, 김다현 한우 선물 세트 드립니다. 예. 야.
야, 본전 뽑았다. 집 가도 되겠다, 진짜.
자, 이제 김동현 100점 나와야 무승부예요. 100점 나와야.
김동현 화이팅!
자, 김동현 음악 주세요.
제목이 뭐야? 제목이 뭐예요? 후회한다. 아.
노래 제목이 좀 후회해야겠다.
후회할 거야.
진짜 후회하겠다. 후회할 거야. 후회할 거야.
집중해, 집중해.
집중, 집중, 집중.
몰입해, 몰입해. 김동현 화이팅!
여전히 내게 힘든 일인데 꽤나 오래전 일인 것 같은데 그대 아끼던 사진들을 볼 때면 다시 가슴이 먹먹해지는 걸. 차라리 우리가 다투던 시절이 왜 이제서야 소중해진 건지. 그때의 어린 나 너무 부러워서 내 옆에 네가 그리워서 미칠 것만 같아. 너무 후회한다. 너라는 사람 만나서 돌아가고 싶다. 사랑을 몰랐었던 나로 아픈 맘도 서글픈 맘도 몰랐던 그때로 가고 싶다. 정말 후회한다. 너를 사랑했던 날 후회한다. 널 원망하는 게 난 싫어. 지겨울 만큼 널 떠올리는 게 난 싫어.
안 되잖아. 마지막일 순 없잖아. 나만 혼자 이렇게 아픈 것만 같아. 죽을 만큼 후회한다. 죽을 만큼 그리워한다. 왜 자꾸만 나를 울려. 너무 보고 싶다. 단 한 번만이라도 널 보면 좋을 텐데. 널 안고 싶다. 한 번만, 한 번만,
잘해.
한 번만.
닭살 돋는다, 야. 그니까.
후회한다.
정말 후회한다. 보내면 안 됐는데 후회한다.
아, 인정, 인정, 인정.
야, 이거 무승부 되는 거 아닌가 몰라, 이거.
99점 인정. 99, 99.
김동현 씨 무대였습니다. 자, 과연 점수는 몇 점이 나올지.
과연?
자, 김동현, 김동현, 아, 김동현 98점입니다.
야, 괜찮아, 괜찮아.
2점 차이 괜찮아요.
2점 차.
에이, 좋아요.
2점 차. 2점 차. 2점 차. 이렇게 되면은 예, 아, 10대들이 먼저 가져갑니다.
죽을 뻔했다, 노래 부르다가.
<laughs>
괜찮아, 괜찮아.